오케이. 오, 다리, 다리. 이거 왼쪽 다리가 낫겠지, 이건. 우와! <laughs> 차도 뒤집어지고 망했다.
귀엽고 상큼하게.
뿌뿌.
더럽고 불쾌하게.
<laughs> 진짜 미치겠다, 내가. 내가 못 살아. 오, 잘하는데. 오, 오토바이 운전 잘한다. 이건 잡기 힘들었다, 솔직히. 레드도시였으면 잡았을 텐데 레드도 아니라서 잡기 힘들었어.
뿌뿌는 상큼하고 깜찍하게 해줘.
아, 나 망했네 이거. 너무 빨리 일어났다. 딱! 딱! 호무새랑 게임 해보자니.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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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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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하지마 이러고. <laughs> 이거 왜?
이제 오토바이가 복수하러 온다.
하지마. 아, 뭐야, 뭐야, 뭐야.
방송 끄고 혼자 보려고?
너무 많아. 뭐야, 얘가 이렇게 뭐 넘어온 거야? 뭐야? 아니지. 얘 또 다른 애지. 이거 또 사람 있는 거야? 잘 모르겠어. 아, 정신없어, 정신없어. 뭐야? 얘 뭐야? 얘 왜 죽은 거야, 왼쪽에? 잘 모르겠지? 여러분들도. 나도 모르겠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300m? 기다려봐, 기다려봐. 없는 거 같은데?
오리나 정신없어 멀미할 것 같은데 비닐봉지 좀.
최악의 경우라 가정하면 뒤에 왼쪽 바위에 한 명 있고 반대편 다리에 한 명 있겠지.
얘 스나야? 얘 스나야? 얘 서브총 아는 사람. 얘 서브총 아는 사람. 얘 서브총 아는 사람.
미안해.
아, 나 이거 미쳐버리겠네. 이건 이제 빠져야 될 때다, 여러분들. 그만하자. 다리 이 정도는 많이 했다. 빠지자. 오케이. 이제.
가떼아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노아린의 연결고리 오린님 생방첨임 님 방송 보고 실력 많이 올랐어요. 이중인격 메타 최고.
와, 미쳤다. 이거 이번 달이 꿀잼이다. 이거 미쳤다. 왜 이렇게 재밌냐? 여기서 쏙! 그 다음에 안으로 쭉 들어가 그냥. 예!
잘 넣네.
예! 여기도 주차된 것처럼 세워놔. 이건 벡터 가자. 아니, 사이가 가자. 이건 솔직히 사이가 가자, 여러분들. 이건 솔직히 사이가야. 인정해? 인정해. 인정해.
6배 사이가 1킬당 만원 미션 고고.
6배 사이가 1킬당 만원? 아, 안돼. 근데 6배 안 땡기고 잡을 건데. 줌 땡기면은 이거 빗나간다고. 아씨, 뭐 멀리 갔어. 지금 뛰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나중에 힘들다. 지금 뛰자.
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예! <laughs>
내가 잘 때까지 국뽕비트 발사해서 적이 똑같이 반응해주면 만원씩.
이런 한국인도 아닌 녀석들. 그렇게 rating이 중요하냐? 아, 나 뭐 해주는 줄 알았네. 총 쏘는 거네, 그냥, 씨. 나 뭐 리듬감 있게 쏴, 총을. 이게 안 죽어? 이래서 안 좋아, 얘는. 방금 스커스였으면 잡았겠다. 아, 나 이거 내 건데. 야, 이거 그냥 원 중앙 갈래? 이거 지금? 지금 여기 컨테이너 가자, 그냥. 나중에 들어가기 힘들걸? 이거 어떻게 들어가려고, 만약에 컨테이너 뺏기면. 생각을 해봐. 어떻게 들어갈 거야? 아, 싫어. 여기 그냥 있을래. 원 보고 갈래. 아, 저거를 잡았으면 게임 편한데. 아, 나 미치겠네. 이게 스커스를 안 들고 온 게 이렇게 된다고? 스커스 안 들고 온 게 이게 여기서 온다고, 이게? 이거 지금 안 뜨면 위험하다. 근데 세 명이나 어디 있는 거야, 이거? 내가 보기에 여기엔 없지. 발소리가 안 났거든. 아니야, 이미 하나 있는 거 아니야? 아, 잘 모르겠어. 일단 이쪽에는 하나 있어. 100% 컨테이너에는. 이거 반대편까지 가야 되는데. 아, 너무 무섭다. 여기 뒤에도 분명히 하나 있다, 이거. 오케이. 와, 제 애답이 너무 무서운데, 이거? 오, 뭐야. 이거 낯선 거야? 낯선 거네.
저기 사람 있나봐. 여기 있다. 된다! 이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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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쟤 원한이야? 쟤 원한 아니야. 수류탄 나온다. 자, 침착해. 얘가 뛸 때 수류탄 까. 하나, 둘, 셋. 만원! 나이스 치즈!